てこ、ディアソ。先導さんが亡くな、先導の彼は奥さんのことをたい、彼のことはすごく悲かな。そうだ、ポポルよ。暗号の解読は進めているの、中性のケルベロスは、mm hmm. もしかしたらポポルさんにもわかでも。わか、そうそう。見てきます。

이제 왕자님 자랑거볼수 있겠고. 아, 시카콘와 아이가 필요한 기 어. 그 애랑 결혼하나 보네. 오

やれ。白は浮かんでただ。かいね、結婚式などという、メでィアセいいんだよ。おはおくても、このまは、俺や変な、話しだけど、おきてに書かれていない、そか。バレ、この、価値観からすれば、か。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걸까? 에밀 여자냐? 목소리만 들으면 여자긴 하지 성우가 여자 성우가 여자인걸 <laughs> <령이> <laughs> 절간을... <laughs> 남자예요 그랬어요 나시다나 <laughs> 뭘까? 누나, 이다 이거, 이거. 까거 이거. 이거, 이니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이이거 탈가어도 탈. 뭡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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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이까 뭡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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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까 할 수가 있어서 다좀 뭔가 좀 <laughs> 이군요. 오. 저 여자 얼굴도 보고 싶다. 오, 어. 피아, 피아, 물렸어마모노노오카미가이 워, 죠 일단 돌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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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요, 내라, 티리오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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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다, 네 다, 다, 네 무기를 좋은 걸 사서 그런지 역시 빨리 끝나 다, 다,

불쌍하네. 조금 많이 불쌍하네. 힐링 게임. 사람 다 죽는 힐링 게임. <laughs> 진짜 아무것도 <남모도> 안 남겼네. <laughs> 깨끗하

그냥 서브 캐릭터은다 죽는다고 생각해야겠다결혼식장이아니라장례식이 되어 버렸잖아이거 야발 <laughs> 야발 아 늑대한테 한번 물리고 죽는건 너무 씁쓸하잖아 진짜 젤가, 젤스. 요새 기분 今ルタルタルタルタルタルタだタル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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ルタルタルル

걱정하지 마 가자. 가면의 왕국에 들어가겠습니다. 뭐야 비올라니 먼저 오셨어. 안녕하세요. 와 어디 있니 여기 있니 또? 가다 가이는. 예. 아.

なんだいえフィラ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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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ルラ,ラ,ルルラトララトカイザムラトアイトフィイラト,トアトトラトラトアトラトラトラトラトラトラトラトトトラト 後退リスラ関係かけてしたすばれアルムウキエルトチギサンってきたアルムウキガセクユリカナメキュージョアユウオステキルタチエククギリスアガイ<え>カイザムユリ息キつじでくも ヒューラーカイザムチチストジーワれたしユリ。ニコーダた。ちよりウタクリーピエノタくぞ。いくぞ 는참 좋아. 아프 피아를 죽인 전 늑대 녀석을 마법이 안 통하지? 왕자를 지켜라왕자왕이왕자 왕자가 아니지. 왕이지. 그때도개 많으나. 그래도 우리가 좋은 거라서 그런지 좀잘성는것 같기도 하고. 한성검 좋은 거 있나? 불사조의 단검 말고 좋은 게 없고. 열심히 마음에 서 싸우자 나

다 는데, 근데 아, 안녕 하 세요 램파이 감사 합니다. 주먹 을 모아서 늑대 를 두드려 팬다 내려 찍는 건가？날리 는 거냐？내려 찍는 거냐？어우, 그때카 저거 맞고 사는 건좀해바지 아니요, 저 그런 거안 합니다. 저 랑토치스 싫어합니다. 아기... 게타이스... 도우 살아있는... 이 차전이냐? 설살만야 오... 찔렀어! 헤드 아니야? 어? 어제 아, 찌는 거 맞지? 왕이 막다 쳤네요. 나이스, 브라보. 헤드, 오우 셔. 컷 늑대 컷. 나이스 사막의 통치자. 늑대 컷, 컷, 컷.